예언하신 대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우리 예수님은 예언의 말씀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. 우리 예수님은 예언의 말씀대로 승천하셨습니다. 부활 승천하셨습니다. 딱 한 가지가 남았어요. 예언이 한 가지가 안 이루어졌어요. 다시 오신다는 이 약속과 예언이 남아있는데 머지않아 반드시 이 예언대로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. 주님이 다시 오셔요. 그런데 이 재, 이걸 재림이라고 합니다. 재림. 근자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. 제가 어릴 때는 이 재림의 노래 많이 불렀어요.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를 고대합니다 하고 고대했어요. 주님 다시 오신다는 이 약속을 사탄이 마귀가 방해를 했어요. 가짜 재림 예수 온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 뒤로 재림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. 재림 얘기 잘못하면 이단으로 몰려요. 그러나 우리는 오늘 가장 귀한 소식을 듣는 거예요. 주님 다시 오십니다. 그런데 재림에 대해서 우리가 사전에 꼭 알아야 할 내용이 있어요. 주님이 오시는 날짜는 아무도 모릅니다. 안다고 하면 잘못된 겁니다. 심하게 말하면 이단이에요. 누구도 모릅니다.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사십삼 절 그게 여러 가지 약속이 있어요. 아무도 모른다. 아무도 모른다. 예수님도 모른다. 그러니까 여호와의 증인들이 삼위일체를 부인해요. 우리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다 하는데 왜 그들은 부인하느냐? 봐라. 재림 날짜도 모른다고 했잖냐. 성자 예수 모른다고 했잖냐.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됩니다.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을 보면 때와 기한은 아버지의 권한이라고 그랬어요. 부부가 같이 삽니다. 남편의 인감도장을 아내가 갖고 있어요. 여자가 찬찬하니까 잘 보관하잖아요. 보관하고 있는데 남편 친구가 왔습니다. 근데 친구 어디 갔습니까? 나가셨는데요. 오늘 그 친구가 나한테 인감도장 찍어주기로 했습니다. 여기 아파트 담보 잡히는 거 여기 도장 찍어주세요. 그 아내가 그럽니다. 저